윤석열! 윤석열! 야, 미역이 출제했다. 이거 출제했다. 야. 이거다, 이거.
윤 후보님, 제가 지지선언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윤석열 대통령 후보는 첫째, 지도자로서의 덕목을 갖춘 사람입니다. 첫째, 합법적인 사람입니다. 법적으로 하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이치적으로 아무런 흠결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자질성입니다. 자질이 특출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상성인데 이 나라 대통령이 되면 우리 보상을 위해서 윤석열이만큼 보상을 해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옳소! 좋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지선언을 하오니 여러분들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옳소! 정권 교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사인 하나 해주십시오.
윤석열!
언니, 나 사진 하나 찍어줘. 안 돼? 안 될 거야. 언니, 언니.
고맙습니다.
그냥 눌러만 줘.
정권 교체 윤석열!
아,
고맙습니다.
윤석열! 정권 교체 윤석열!
정권 교체 윤석열, 정권 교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